어느 부위를 빼고 싶다든지 뱃살이나 몸을 빼고 싶으면은 그 자리가 속에서 열이 발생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요 앞에 강의에서 음양오행적으로 장부를 건강하게 하는 것도 살이 빠지는 방법이고요. 그러면서 그 규칙적으로 일정하게 에너지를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금 이 아래 지금 이 그림은요, 지금 이 도표는 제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좀 식이요법적으로 많이 관리를 해주면서 얻은 결론입니다. 이 그림은요, 한 끼를 하루에 부실하게 먹는 사람한테 한 끼를 에너지가 풍부한 곡식 위주의 생식을 먹게 요구를 했어요. 처음에 이게 확 변화가 생기지는 않고요. 천천히 몸무게가 이렇게 변하죠. 내지방 축적률이 이렇게 안정을 찾는 걸 보면요, 안정적으로 먹어주면은 한 몇 개월 정도 지나면요, 이제 이렇게 항상 들어오잖아요. 일정하게. 그러면은 지금 이게 5, 6개월이 될지 이게 2, 3개월이 될지 이 수치의 차이는 좀 다를 건데요. 다를 건데 지방 수치가 계속 안정적으로 주면요, 그게 어느 순간에 포만감을 항상 주잖아요. 그러면은 떨어져 있어요. 그럴 때는 제와 같은 상황으로 떨어져 있으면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먹어도 저는 살이 안 찌게 되는 거죠. 제한테는 지방이 필요 없기 때문에요. 에너지가 들어가도 지방을 축적하려고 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일정하게 주면은 방금처럼 빠지는데, 두 번째 비열 같은 경우에는요, 영양 불균형이 있는 어떤 음식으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 적게 먹으면은 떨어지기는 엄청나게 더 빨리 떨어집니다. 그냥 쭉 내려가잖아요. 근데 빨간 곡선을 보면요, 굶었잖아요. 더 심하게. 그러면은 몸에서 그 다음 그림을 제가 같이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방금 같이 그 B예요. 두 번째 그림인데, 제가 적게 먹으니까 세포는요, 굶어가지고 막 난리를 칩니다. 머리에다가 에너지를 주라고. 예, 그러면은 뇌에서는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은 먹을 게 없는 상황이라고 머리는, 내 세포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사자처럼 뭔가를 먹을 게 생기지면은 야, 지방을 축적해야 되겠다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까처럼 갑자기 먹다가 빨간 곡선이 아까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먹어줬으면은 먹으면 바로 순간적으로 더 지방이 원래보다 더 높은 상태의 지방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그게 요요 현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왜 요요 현상이 생기겠냐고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그거는 내 지방 축적률을 내가 긴장을 시킨 거죠. 기아 상태. 굶게 만들면은 내가 긴장을 시키면요, 그것도 며칠이면 상관없는데 보통 보름이나 한 달을 가면요, 뇌는 난리가 나죠. 머리에서는. 세포들이 막 아우성을 친다고요. 머리에다가 계속해서 요구를 할 거라고요. 그러고 나면은 예, 먹고, 이게 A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요, 충분한 영양과 기운이나 이런 에너지를 주면요, 배가 부르고 든든하잖아요. 그러면은 머리에서는 항상 일정하게 음식이 내한테 잘 들어오는구나. 그러면은 뭔가 다음에 혹시나 많이 먹어줘도요, 축적을 시킬 이유가 없잖아요, 에너지를. 그래서 전혀 축적을 하지 않습니다. 다이어트를 정말로 원하시면은 예, 에너지를 내가 생활할 수 있는 하루에 충분한 에너지를 매일매일 공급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나 곡식을 생으로 안 하시더라도 내가 매일 있잖아요, 일정하게 새끼밥을 다 드셔야 되고, 예, 규칙적으로 뭔가를, 그리고 밥 위주의 식사를 하셔야죠. 하식을 하시더라도 밥을 줄이지 마시고, 밥은 아까처럼 곡식은 뭐라고 했습니까? 육장육부를 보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양을 줄이고 싶고 에너지를 내가 양을 줄이려고는 하지 말고, 칼로리를 아무리 줄여봤자 결론은 부실하게 먹으면 언젠가는 다시 찌우니까 그냥 내 긴장, 지금은 빠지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포만감을 줄 수 있게 기운 있는 음식을 계속 꾸준히 즐겁게 잘 챙겨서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그러면 뇌는 이게 항상 풍요로운 상태가 발생을 하면요, 그게 한 2, 3개월 지나면은 지방 축적률이 쭉 떨어져요. 그러면은 서서히 살이 빠집니다. 그 줄이지 않았는데도 원래 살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살이 빠질 거고, 그리고 지방 축적률도 제가 해본 결과는 유지를 시키려면요, 빠진 상태에서 몸무게가 유지를 한 3개월을 가주면요, 그게 안정적인 자기 몸무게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목표했던 게 예를 들어서 뭐 60인분이 예, 50이라고 생각해서 50을 맞췄어요. 그러면은 힘들지만 50을 맞춘 상태에서 3개월을 유지하는 거죠.
3개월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요. 그때 내가 갑자기 많이 먹든 뭐 어떻게 하든 먹어보시면은 다시 아마 제가 보기에 한 1, 2kg 정도 상간해서 쪘다가 빠졌다가를 왔다 갔다 한다고요. 또 다시 덜 먹으면은 빠지고요. 그럴 때 다시 안, 이제 그 사람은 다시 안 찌려면은 안정적으로 규칙적으로 내한테 질적인 음식을 계속 주고 있으면요. 즐기면서도 안 찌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보통 살이 찔 때 두 가지입니다. 살이 찌는 이유가 아까처럼 저렇게 소화 능력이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병으로 에너지 흡수가 안 된 사람도 맞죠? 잘 먹어주는데 살찌잖아요. 그러면은 자, 방금 그 문제를 해결해서 결론은 목화토금수의 모든 장부가 다 돌아가야만이 에너지 흡수율이 끝이 난다고요. 결론이 나잖아요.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보시면은 위장에서만 소화를 시키면은 아, 에너지가 해결이 되겠지 이라는데요. 위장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폐대장까지 그 다음에 신장방광이 제 기능을 다 해줘야 그게 안정적으로 내 든든함을 가지고 그래서 아까 당도 안 생기면서 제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지방이라는 거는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 8년, 9년 넘게부터요. 생식을 하루에 한두 끼는 어떻게든 제가 아무리 바빠도 바쁜 속에 뭐 특히 이제 오늘같이 이렇게 머리를 쓰고 강의할 일이 있으면은 준비를 한다든지 할 때는 도리어 속을 비워요. 뭐 한 40g 이하 정도만 먹어요. 이해가 안 되시죠? 40g 이하를 먹고 활동을 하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예. 그러다가 이제 좀 저도 살이 많이 빠지니까 한 1, 2kg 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즐기기도 하고 먹는데 꾸준하게 먹었잖아요. 제가 그렇게. 그러면은 제가 누구하고 많이 먹어봐요. 그런데 살이 안 찌는 게 문제죠. 예, 아무리 찌우고 싶어도 2kg까지도 안 가던데요. 예, 제가 아무리 찌우려고. 그런데 제 습관이 계속해서 그러면 쟤를 찌우고 싶으면은 똑같이 쟤를 부실하게 만들면 되잖아요. 저는 그럼 한 두세 달만 제가 이렇게 대충 먹고 막 어떻게 이제 즐기고 이러면 되는데 제 삶이 이제 보통은 한 일주일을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즐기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다시 이제 원래 규칙적으로 좀 지내다가 또 즐기다가 그러니까 이게 균형이 맞아져서 예, 문제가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왜 당뇨하고 다이어트를 이렇게 이제 같이 묶었냐면요. 방금 그 두 가지 모두 다가 예, 음식에 대한 소화와 흡수에 대해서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안정적으로 지금부터 음식을 잘